여러분, 저 엄청나게 높이 이거 올라갔는데 아파트 120까지 올라왔는데 제 연결이 왔어요. 우후후. 어? 아, 진짜. 소, 오. 꼭대기까지 오면 다시 시작할. 여러분, 이제 거의 반 정도 올라왔어요. 짜잔, 이거 보세요. 제가 이쪽 거. 친구 두 명 도착했네. 이거 보세요. 친구 두 명. 저 이렇게 꿈을 가고 있어요. 네, 가라, 가라. 여러 번인데요? 두 명씩. 안 돼, 안 돼. 아! 떨어질라 하는데, 어렵게 생겨, 안 떨어져요. 그 친구 어디로 사라졌는데? 설마. 우후후. 벌써 조금 사람이 있네요. 저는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큐.
옷 입고 바깥에 나가고.
여러분, 드디어 도착입니다.
옷 안 입고 밖에 나갔잖아, 이씨.
따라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자, 아, 놓아. 아, 놓아.
<laughs>